안녕하세요. Hongcheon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어, 오늘이 팔월 오일, 여기 이제 들깨밭인데요. 지금 어, 들깨 순지르기를 합니다. 순, 새순 나오는 거를 잘라주면은 옆에 이제 곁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가지가 많이 나와서 이제 가지마다 이제 꽃이 올라오기 때문에 수확량이 또 많아집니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또 볼 것은 뭐냐면은 음, 제가 한 오 일 전에 여기다 제초제를 쳤어요. 어, 비선택성 제초제. 여기 아주 풀이 들깨만큼 쫙 퍼졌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이제 오 일 정도 됐는데 이렇게 어, 들깨만 쑥 올라오고 풀들은 지금 이제 이렇게 말라서 죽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들깨 같은 경우는 이제 풀이 있어도 어, 제초제를 치면은 이렇게 살아난다는 거, 어, 그런 걸 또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제 들깨 순을 치는데 이렇게 가지가 하나 있으면은 요 가지에 어, 요거를 이제 따주는 거예요. 요거 이렇게 따주면은 요기서 이제 곁, 곁순이 많이 올라와서 곁순마다 이제 꽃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어, 먹어도 되고 집에서 이렇게 해서 따줍니다. 이렇게 또 따주면은 새순 나오는 거 이렇게 따서 뭐 버리기도 하고 요건 이제 먹기도 하고. 아, 요새 이제 폭염주의보 때문에 정말 해 아래 어, 햇빛에 나가기가 정말 무서워요. 그러니까 다들 이제 폭염에 주, 주의하시고, 어, 이제 또 이제 말복 지나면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고 또 한낮에도 이제 금방 이제 기온이 내려가기 때문에, 어, 좀 폭염주의는 주의는 해제, 해제되지만 한낮 햇볕이 아주 엄청 강합니다. 가을 햇살은. 그래서 이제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어, 끝까지 올해도 좋은 결실들 맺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들깨순을 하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지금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저녁에 나와서 한낮에는 지금, 어, 쉬었다가 지금 들깨순을 따고 있습니다. 많이 땄나요?
아니요, 조금 이렇게 따주는 거죠, 여기.
어, 그렇지.
이렇게?
뭐 이런 거 여기 따기는 힘들으니까 그냥 이 큰 거를 이거 따가지고 이렇게.
응. 아, 거기서? 이렇게 따도 되는데.
음,
근데 요런데, 요런 데도 해야 되나?
그거 안 따도 되고 뭐 따도 되고.
어, 왜?
이렇게 따주면은 옆에서 이제 생장점을 잘랐기 때문에 옆에 곁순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곁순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순지르기. 그러니까 정식하고 나서 한 달 정도 됐을 때 이렇게 순지, 일 차 순지르기, 이제 이 차 순지르기는 이건 안 하고요. 어, 서리태 콩 같은 경우는 이제 파종하고 한 달 정도에 또 일 차 순지르기 하고, 일 차 순지르기 후에 또 이십 일 후에 또 이 차 순지르기를 하는데, 어, 이 들깨는 이제 정식하고 한 달 정도 후에 일 차 순지르기를 하고 이제 끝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꽃이 필 무렵 되면은, 아, 여기다 이제 엔케 비료를 살짝 주면은 이제 또 깨송이가 좀 굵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깨밭 주변에 뭐 가로등이라든가 뭐 이제 있는 것들은 미리미리 꺼놔야 돼요. 왜냐면 얘가 가로등 옆에 있으면은 들깨가, 어, 꽃이 안 피고 계속 자라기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 팔월 오일, 어, 한낮 그 무더운, 어, 땡볕을 피해서 저녁 시간에 나와서 이렇게 들깨순, 예, 지르는 것을, 예, 보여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집에서 들깨순 이거 나물 해서 먹는다고 지금 바, 잘라서 담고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작은 것도 잘라주면 좋은 거지.
어, 그치? 지금은
이렇게 이런 것들.
어, 잘라서 버리고, 뭐 작은 거는 잘라 버리고 큰 거는 이제 깨순을 먹고.
왜냐면 우리 깨를 많이 안 심었기 때문에 많이 심어줘서 해야 돼.
어.